전날 한동훈의 30분 전 불참 메시지로 인해 당정 갈등이 극심하다는 것을 보여준 용산과 국짐이 오늘 또 싸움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개혁신당의 분열 부분도 재밌게 보고드리겠습니다. 오늘 복수의 여권 관계자에 따르면 윤 대통령은 7일 시작하는 국정감사를 앞두고 추 원내대표 등을 초청했다라고 동아일보는 단독 보도했습니다. 한 대표 등 지도부와 만찬한 지 8일 만에 원내 지도부와 따로 자리를 갖는 것입니다. 한 여당 관계자는 국감 전에 대통령이 상임위원장단과 만나는 것은 통상 있어 왔다라면서도 윤한 갈등, 재표결 시점 등을 고려하면 하필 이 시점에 하는가 하는 의문은 생긴다고 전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여러 해석이 있습니다. 한동훈 측이 8표 안 나올 것 같음? 이거에 윤석열이 격노해 보궐선거 뒤 사퇴 프로젝트를 밟고 있다는 정보지글도 돌았고, 그래서 실제 갑자기 어제 나온 강화군수 후보의 기소도 차라리 재보궐에 참패해서 한동훈을 날리려는 것 아니냐 이런 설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한동훈은 어제 왜 갑자기 윤석열 참석 행사를 패싱했을까? 이 부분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김대남 전 대통령실 비서관 직무대리는 이 5시간 반 전체 통화 녹취록에서 여러 차례 이명수 기자에게 이런저런 지시를 내립니다. 그런데 이 지시 중에 이명수 기자가 실제로 수행한 사건이 한 번 있었습니다.
니네가 이번에 그거 잘 기획해서 서울의 소리에서 치면 <laughs> 네 여사가 니네 야 이명수 씨야 들었다 놨다 했다고 좋아하겠는데.
예. 그러니까 형님.
이 통화 이틀 뒤 이명수 기자가 쓴 기사입니다. 제목은 한동훈 당비 횡령 유용 의혹 제기. 기사엔 김 전 비서관이 얘기해준 내용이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이 같은 논란은 경선 과정에서 실제로 제기됐습니다. 전직 대통령실 비서관 직무대리가 특정 후보를 떨어뜨리기 위해 당대표 선거에 개입한 사실이 드러나 국민의힘은 물론이고 정치권의 파장이 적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야, 니네가 이번에 그거 잘 기획해서 서울의 소리에서 치면 <laughs> 네 여사가 니네 야 이명수 씨야 들었다 놨다 했다고 좋아하겠는데.
예. 그러니까 형님. 형님.
네, 자신의 구린 내역을 서울의 소리로 쿠션을 넣어 제보 사주를 하고 또 그 부분으로 당대표 토론에서 자신을 공격한 부분에 있어 한동훈의 뚜껑이 열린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재밌는 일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이유는 어제 보도를 보고 확신이 들었습니다. JTBC는 용산의 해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보도가 나오면 하긴 하겠죠. 그런데 제 감이지만 주가 조작범과 김건희의 결정적 녹취 파일이, 즉 건희가 블랙펄 패밀리며 공범이 확실하다는 smoking gun이 저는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으로 재밌는 상황이 나오는 즉시 바로 보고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끝으로 이준석도 내분이 임박한 것은 맞습니다. 저기도 윤석열이 한동훈 대하는 것처럼 헌화를 무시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관련해 재밌는 영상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이게 웃긴 게 뭐냐면
네.
네.
이 사안 개혁신당과 관련된 이 사안에서 웬만한 사람들은 다 dissolve가 돼 있습니다. 다 이게 관련이 있어.
그렇죠. 그럼.
음.
왜냐면 문제의 올해 3월 1일에 그 회의, 금태섭 의원, 전 의원의 그 개소식, 그날 뭐 2층인지 3층인지 그 사무실에서 그 주요 지도부 사람들 다 모여가지고 이거를 이준석 대표가 깠다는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텔레그램 이런 메시지가 뭐 있더라.
음.
네.
그리고 녹취도 그때 얘기했다는 게 김용남 전 의원 그리고 전 정책위 의장의 이제 발언 아니겠습니까?
음.
그런데 그 자리에 조응천도 있고 김용남도 있고
음.
네.
천하람도 있고 뭐 이기인도 있고 다 있는데 유독 허은아만 없습니다.
다 있었는데. 음.
아.
유독 허은아만, 심지어 그 당시에 이 사람도 최고위원이었는데,
네.
네.
예? 대변인이나 최고위원, 하여튼 주요 당직자였는데
네.
네.
없습니다.
아.
아. 왜냐? 패싱 당했으니까요.
안타깝네요.